날짜 사월 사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무엘하 이십이 사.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숨겨진 덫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여, 제가 매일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은 제 평생 제가 의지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 주님! 주님은 모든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아무리 크고 어려운 문제라 할지라도 제가 그것을 전능하신 아버지의 손에 맡기겠습니다. 주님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크고 경이로운 행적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이루어지고 주님께서 명령하시면 굳건히 섭니다. 주님께는 어려운 것이 없다는 것을 제가 확실히 압니다. 주님은 저의 힘, 저의 지혜, 저의 구원, 그리고 저의 공급자이십니다. 부디 저를 주님의 마음의 도장처럼, 주님의 팔의 도장처럼 새겨주소서. 주님은 항상 공의와 의로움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주님과의 관계를 깊이 소중히 여깁니다. 주님께서도 저를 주님 앞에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저의 기쁨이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